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말씀 함께 대하겠습니다. 너희가 성경을 연구하는 것은 영원한 생명이 그 안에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성경은 나에 대하여 증언하고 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그리스도인 것을 내 스스로 증명한다면 그것은 진실되지 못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 주시는 분이 따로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첫째는 세례 요한을 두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이며 경건의 근본이고 사람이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자라고 하는 세례 요한이 주님의 길을 예비하라 라고 선포하면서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증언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아버지 하나님이 맡기신 일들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증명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죽은 자가 살아나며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사단의 권세가 무너지며 성경에 기록된 일들이 그 듣는 말씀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자신을 아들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아버지가 맡기신 일을 행할 때마다 역사들이 일어났고 하나님의 유일한 권위가 그에게 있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하나님께서 친히 예수를 증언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약의 모든 약속이 성취된 것입니다. 성경은 나에 대하여 증언하고 있다. 이미 창세기에도 기록되어 있듯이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이라고 말하며 또한 다윗의 가문으로 오실 이에 대해서 예언하였고 다니엘의 환상 중에 인자이시며 또 이사야에게는 고난받는 종으로 선지자들의 예언이 성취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메시아인 것을 분명하게 설명하십니다. 그러나 분명한 증거와 증인, 세례 요한, 하나님의 일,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다 있지만 이렇게 증언한다 할지라도 너희는 나를 영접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결정적으로 영접하지 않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너희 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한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노력해서나 내 속에 어떤 선한 것이 있어서 예수님을 믿은 것도 또 주를 믿게 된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때문에 감사할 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을 찾아간 일도 없으며 구원받을 어떤 의로운 일도 한 일이 없습니다. 오직 설명할 수 없는 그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 부은 바 되었기 때문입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주의 은혜입니다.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 있었던 것도 아니고 선한 일을 많이 해서 우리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제 마음대로 다니고 도망한 것뿐이지만 포기할 줄 모르는 천국의 사냥개가 끈질기게 쫓아오셔서 추적하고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받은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추적하지 않으셨다라면 버림받은 인생으로 쓰레기더미 위에 놓여있을 인생이지만 끝까지 찾아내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주를 믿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 사랑을 부어주셨습니다. 하루를 시작하기에 앞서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깊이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를 믿게 된 것은 우리 속에 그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이 부음바 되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오늘 마땅히 그 아들의 영, 성령님을 따라 순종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은혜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나라를 살게 하시며 또한 영원한 나라를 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안에 모든 문제가 해결될 능력이 있음을 믿고 따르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